안녕하실 걸로 생각됩니다. 크리에이터 바이미림입니다. 우리가 드로잉을 하려면 선이라는 걸 사용해야 합니다. 3차원 세상에 있는 입체를 2차원의 종이에 사실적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는 드로잉이라면 선을 모아서 면을 만들고 면을 모아서 입체를 만들어야죠. 주변을 둘러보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3차원 세상에 선으로 된 물체는 없습니다. 모두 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내용입니다. 우리가 선이라고 생각하는 머리카락이나 실조차도 아주 아주 가느다란 원기둥이어서 하이라이트가 있고 어두운 부분과 그림자가 있습니다. 우리는 면을 그리기 위해 선을 배우는 겁니다. 아웃라인을 선으로 스케치하고 선으로 면을 만들어 명암을 표현해서 입체감을 만들고 여기에 선으로 질감 묘사를 해서 더욱 사실적이고 풍부한 표현을 하는 거죠. 자, 이쯤 되면 드로잉을 하기 위해서 선을 배워야 하는 게 당연하다는 건 아셨을 거예요. 그러면 드로잉은 왜 해야 돼요? 첫 번째, 내가 그리려는 대상의 아웃라인 스케치를 해야 되니까 비율이나 비례, 기울기 등 형태에 대한 관찰력이 생깁니다. 두 번째, 빛을 이해하면서 명암, 양감, 그림자, 질감을 표현할 수 있는 공부가 됩니다. 근데 꼭 연필로 드로잉을 해야 하나요? 이런 건 수채화나 색연필, 유화나 마카로도 배울 수 있지 않아요? 네, 다 돼요. 그런데 어딜 가나 나는 수채화가 그리고 싶은데, 난 유화 그릴 건데, 난 펜드로잉으로 어반 스케치 할 건데 연필 드로잉부터 가르쳐주는 이유는? 잠시 구 보고 가실게요. 구를 통해서 정원을 그리는 방법, 빛에 따른 명암, 반사광, 그림자, 그라데이션, 양감, 투시, 원근 등을 공부할 수 있어요. 이걸 연필로만 그릴 수 있는 게 아니죠. 수채화로도 그릴 수 있고 유화로도 그릴 수 있어요. 그런데 수채화는 특성상 물의 번짐이 있어요. 내가 물을 지배해야 돼요. 내가 원하는 농도의 물감이 내가 원하는 데까지만 번져줘야 하는데 숙달되지 않은 상태로 정확한 형태와 명암을 표현하려니 과부하가 걸리죠. 그럼 색연필로 하면 되죠. 네, 해도 돼요. 근데 지우개로 잘 안 지워져서 수정이 어려워요. 유화는요? 유화는 물감이 더디 마르기 때문에 그라데이션도 쉽고 틀리면 덧칠해서 수정할 수 있어서 입체적인 그림 연습하기 좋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재료 준비가 번거롭고 종이와 연필에 비해 엄청 비싸다는 점이죠. 마카펜은 특성상 10단계의 명암을 표현하려면 7, 8개의 색이 다른 마카가 필요합니다. 가격도 비싸고 초보자가 다루기 쉬운 재료가 아닙니다. 드로잉 공부를 연필로 하는 이유는 초심자가 다루기 제일 알맞은 재료가 흑연이기 때문입니다. 힘 조절로 선의 강약을 조절할 수 있고 번지지 않고 연한 색부터 진한 색까지 한 자루로 표현할 수 있고 수정이 용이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심이 뭉개지는 단점과 깎아야 하는 수고를 덜고자 연필보다는 샤프를 선호합니다. B심, 2B심, 4B심 다 좋아요. 1,000원짜리 연습장, 1,000원짜리 샤프, 500원짜리 지우개, 500원짜리 샤프심. 유화 재료를 구입하는 것보다 거의 100배는 저렴하게 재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드로잉을 배워야 하는 이유 또 하나. 수채화를 그릴 때 스케치를 잘하기 위해서 드로잉을 배웁니다. 어차피 색칠할 건데 스케치 그까이 거 대충 위치나 잡아놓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대체로 스케치를 대충 하면 채색도 대충 할 확률이 높습니다. 스케치할 때 온 신경을 다 써야 하는 투시, 원근, 비율, 비례 등을 대충 잡아놨으니 채색하면서도 그런 부분이 잡히지 않으면 점점 그림이 마음에 들지 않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그림 때려치우고 다시 그리고 싶어져요. 그나마 완성하고 배우는 게 있으면 다행이지만 도중에 집어던져버리면 미완성으로 포기해버리는 습관이 생깁니다. 수정할 수 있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지만 도중 하차해버리니 이런 걸 익힐 수 있는 기회는 사라지죠.
우여곡절 끝에 완성을 해도 기본적으로 형태감이나 구도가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뭔가 어색하고 아마추어 티가 물씬 나죠. 그래서 먹지나 writing 박스로 관찰 없이 스케치를 딴다? 이런 식으로 수년을 그려도 내가 원하는 수준까지 실력을 끌어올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사실을 모르고 할 만큼 했는데 난 그림이 아닌가 보다 하고 그림 그리는 것 자체의 회의를 느끼실 수 있어요. 대충 스케치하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반면에 스케치에 온 정성을 쏟으면 우선 오래 관찰하고 수정하고 투시, 원근, 비율, 비례 등을 신경 써서 스케치를 잘 해놓으면 다시 스케치하기 싫어서라도 채색할 때 계획을 짜고 정성 들여 채색할 확률이 높아요. 게다가 스케치를 하면서 할 관찰 안 할 관찰 다 했기 때문에 채색할 땐 고민이 덜합니다. 채색하다가 마음에 안 들어도 정성 들여 스케치했는데 이왕이면 완성해보자라는 마음이 더 커집니다. 자연히 완성하는 습관이 생기겠죠. 완성한 후에는 가능한 부분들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완성을 하는 과정에서 내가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들을 보강할 수 있어요. 다 그려놨는데 투시가 조금 어색하면 다음 스케치할 때 투시를 좀 더 신경 쓰고 색이 마음에 안 들면 색에 대한 공부를 좀 더 해서 다음 작품에 반영합니다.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개월만 그려도 몰라보게 그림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게다가 원래 사람이란 게 내가 잘하는 게 재밌고 잘하는 걸 계속하고 싶어 합니다. 그림 실력이 늘다 보니 재밌고 그림이란 게 내가 그리고 싶은 소재를 평생 그려도 다 못 그릴 만큼 탐구할 게 많은 분야다 보니까 수년을 이렇게 그리다 보면 누군가를 가르쳐도 될 만한 실력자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 얘기예요. 예고를 다니면서 그림을 그리긴 했지만 입시미술이 싫어서 미대도 안 가고 18살 이후로 십몇 년을 그림과 동떨어진 삶을 살다가 2013년에 취미로 그림을 다시 시작했어요. 그 후로 5년간 유튜브로 독학해서 2018년 생일에 작업실을 열고 지금의 수강생님들과 즐겁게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노하우를 영상에 풀고 있어요. 스케치를 대충 하느냐 정성 들여 하느냐에 따라 이런 어마어마한 결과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극단적인 상황이지만 스케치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스케치하면서 관찰을 하는데 관찰력이 늘어야 그림 실력이 늡니다. 뭘 관찰하고 어떻게 스케치를 잘하는 건지는 따로 상세히 다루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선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선연습보다 중요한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선으로 스케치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선 그어볼게요. 기초 드로잉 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그 선. 자, 드로잉 할 때 선을 어떻게 쓰나요? 좋은 선이란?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러프한 선, 깔끔한 선, 강한 선, 연한 선, 강약이 있는 선, 잔잔바리 선. 선의 종류가 다양할 뿐이죠. 저도 그림을 배울 때 잔선 쓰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왜 잔선을 쓰면 안 되는 건가요? 드로잉할 때 잔선 쓰는 거 진짜 안 좋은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왜요? 잔선을 쓰면 자신이 없어 보여요. 근데 이제 그림 막 시작한 쪼렙인데 자신이 없죠, 당연히. 그림이 그리고 싶어서 이제 종이 하나 펼쳐놓고 그리려는데 어떻게 자신 있게 선을 촥촥 긋고 가로, 세로, 대각선, 그라데이션 착착착 이게 어떻게 돼요? 그리고 모든 그림이 자신이 막 넘쳐야 되나요? 그림이 좀 자신 없어 보이면 또 어때요? 선을 한 번에 길게 쫙쫙 그어야 하는데 잔선을 쓰면 시야가 좁아진대요. 전체적인 구도를 체크해놓고 잔선으로 스케치해도 되잖아요. 시험을 보거나 취업을 목적으로 그림 그리시는 게 아니라면 잔잔바리 선이든 한 번에 긋는 선이든 신경 쓰지 마시고 우선 그리세요. 잔선을 쓰면 안 되는 이유를 찾으려고 정말 많은 서칭을 했는데 결국 속 시원한 답을 못 찾았어요.
해외 영상들도 많이 봤는데 오히려 설명하는 사람이 잔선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결국 우리나라는 미술교육이 입시에 맞춰져 있어서 그림 그리는데 이런저런 제약이 많은 게 아닌가 합니다. 잔선 쓰지 마라, 빨리 그려라, 그림을 엎드려서 그리면 안 된다, 이거 하지 마라, 저건 안 좋다, 이러다 복장 규정까지 나오겠어요. 틀린 선, 잘못된 선은 없습니다. 그림을 많이 그리시면서 선호하시는 선이 생길 테니까 지금 선이 안 이쁘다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내가 그을 수 있는 아무 선으로 아무거나 뭐라도 계속 그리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선이 있지만 이 중에 여러분이 드로잉 공부를 하면서 면을 칠할 때 쓰면 좋은 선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글씨 쓰듯이 연필을 잡고 꾹 눌러서 지우기 힘들게 긋는 선보다는 손의 힘을 살짝 빼고 겹쳐서 진하게 만들기 좋은 선을 그어봅니다. 시작점과 끝이 뚝 끊기지 않아서 선을 여러 방향으로 겹쳐도 얼룩이 잘 지지 않으니까 한 면을 고른 톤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팔 전체를 이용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 긴 선 위주로 연습해야 좋다고 하는데 이거 팔 무지 아픕니다. 안 하셔도 돼요. 시험 준비하면서 이절지에 석고데생할 때 기울기 표시하려고 긴 선 긋고 큰 그림 그릴 때 긴 선으로 톤 깔기 위해서 연습하는 건데 시험 볼 거 아니니까 드로잉북에 적당히 그리셔도 됩니다. 긴 선 필요하면 1m 자로 그으면 되죠. 긴 선보다는 직선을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선은 관절로 그어요. 무슨 말이냐면 팔 전체가 고정된 상태에서 손가락 관절만 까딱까딱해서 직선을 그을 수 있어요. 인체 구조상 이 이상으로 길이가 길어지면 곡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번엔 손목으로 선을 그어볼게요. 손가락 관절로 그을 때보다 좀 더 긴 직선을 그을 수 있어요. 이 이상이 되면 곡선이 되죠. 이번엔 다른 관절을 모두 고정, 팔꿈치만 움직여서 직선을 그어볼게요. 더 긴 선을 그을 수 있죠. 어깨 관절로 그으면 더 길겠죠. 짧은 선이든 긴 선이든 드로잉할 때 모두 필요하니까 우선 직선으로 투시에 맞는 육면체를 그려보시고 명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입체 도형을 그리시면서 선 연습은 자연스럽게 됩니다. 이쪽 방향은 선이 잘 그어지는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안 되는 거 어렵게 하지 마시고 종이를 돌리세요. 이 밖에도 강약을 주는 선이나 한쪽으로만 착착착착 빼주는 선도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명암 연습하기 좋은 입체 도형은 네이버 블로그 바이미림에 올려놓았습니다. 마음껏 다운받으셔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는 육면체 원기둥 원뿔 구를 투시에 맞게 스케치할 수 있는 스킬을 한 방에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하실 걸로 생각됩니다. 크리에이터 바이미림이었습니다.